자, 신이 인을 만났습니다. 인을 만난 거는 편재잖아요. 그죠? 편재를 만났기 때문에 신은 내가 물을 만드는데 인을 보면은 어떻게 된다? 인신충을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무조건 부수게 됩니다. 이게. 부수면은 편재가 되면 어떻게 돼요? 부수면은 그때는 돈이라. 시간이 지나면은 나무는 시간이 지나면 목분이 됩니다. 가루가 돼서 흩어져 버려요. 이게. 운에서 들어왔을 적에는 돈이 되는데 시간이 지나면 흩어진다. 그게 편재의 속성이거든요. 언제? 자, 월지는 지금 인을이잖아. 그죠? 인을에 내가 벗어났다. 그죠? 그러면은 묘진은 가야겠죠. 그죠? 묘월, 진월은 봄이니 간다. 4월, 5월 가면 어떻게 돼요? 이 나무가 인사형 인화버리고 이 나무가 그거 되잖아. 그죠? 이 나무가 못 쓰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돈이 사라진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미 신을 봤을 적에는 이게 어떻게 되느냐. 신이 인을 봤을 적에는 내가 만드는 물록과 이 나무를 키워줘야 돼요. 그래야 이게 내끼 돼. 그건 뭐? 수가 와서 금생수, 수생목을 했을 적에 이게 진짜 내끼 된단 말이죠. 이게 없는 사람은, 인중하는 사람은 뭐예요? 길 가다가 보면 나무 있는 거야. 저 나무 좋네. 꺾어가 잘라가야지 하고 무조건 도끼질 무조건 하는 모습이 돼. 그렇게 뭐예요? 노력 없이 돈 벌라고 한다. 한 방에 돈 가지려고 한다. 수속 절차가 없는 거죠. 급하게 하려고 한다. 그래서 사주에 보면은 편재가 강한 사람들이 속전속결이에요. 이게. 돈은 서야 들어온다면서 돈을 잘 쓰고 잘 땡기고 잘 벌고 잘 쓰고 이래요. 이게 남의 돈을 겁을 안 내요. 네 돈 내 돈이 어딨노? 움직이는데. 이제 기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누가 내한테 돈 빌려달라 할 적에도 사주 딱 보고 편재 강해가지고 하는 사람은, 아, 이 사람은 돈 줘봤자 안 되겠구나 판단 가면 안 빌려줘야 돼요. 이게 사주를 공부해서 제일 뭐한 게 나를 위해서 써야 되잖아. 그죠? 내가 이 공부해가지고 내 걸 지키는 게 우선이라. 버리는 건 둘째란 말이지. 버리는 건 내 능력과 하는데 지키는 게 우선이라.
자, 인이 신을 받다 이래 되면은 요거 쓰는 법이 수가 오면은 금생수 수생목이라니까 내가 만드는 물로 가지고 요걸 잘 키워줘. 그죠? 그때는 이걸 내가 쓸 수가 있나? 쓰고 있다는 거죠. 그죠? 내가 연결돼 있잖아요. 연결돼 있으니까 쓸 수가 있는데, 요래 되면은 이게 만약에 사주에 여기 만약에 수가 하나 있다 칩시다. 여기 해나 자가 하나 있다 치면은, 하다면 여기 있다 치면은 사나 오가 왔을 때 여기 막아주잖아요. 그죠? 내가 요거를 나무로 탁 잘라도 이 나무가 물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나무는 계속 자라니까 가지 쳐도 나무는 자라고 가지 쳐도 나무는 자라고 이러는 거예요. 가지 친 거는 내 돈, 내가 버리는 돈이라. 근데 나무는 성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나는 지속적으로 돈을 버리는데 해자가 물이 없다. 그러면 이 잘라버리면은 이 나무가 계속 자라기 어렵잖아요. 큰 나무 있는데 위에 가지부터 탁탁탁 쳐가 다 치고 나면 나무는 죽어요. 물이 없으면 언제? 사나 오가 와서 이 나무를 손상시킬 적에 그때는 요 재물이 싹 다 날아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걸 신강약 개념에서 보면 안 됩니다. 자, 이늘이다 이러면은 봄이잖아요. 그죠? 이늘에는 봄인데 이 나무가 큰 나무예요? 아니에요. 어린 나무란 말이죠. 내가 크냐? 아니에요. 나도 작아요. 그죠? 근데 이걸 나도 작지만 어떻게 나무는 계속 자라잖아. 그죠? 그럼 나도 시간 가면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계속 이 편재성을 계속 사회에서 보고 있는 거예요. 나가면 저거 보면 돈 될 게 보여. 근데 이걸 내 거라 내가 만들 수 있느냐 없느냐는 주변 환경이 결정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보면 가끔가다 이런 사람 있잖아요. 남은 돈 잘 벌어주는 사람이 있어. 주식하는데 보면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야, 저거 사라, 저거 사면 돈 되겠다 이러면 맞죠? 참 그 사람은 돼. 자기가 어째가지고 야, 저거 사면 내가 사야지 사면 그 사람은 안 되는 거예요. 자기가 사면 안 되는 사람이 있어. 이게 그런 모습이에요. 이게. 일단 기본적으로 인중의 병화가 이거 태양이 뜨니까 그죠? 신인을 보면 나쁜 건 아니에요. 조건은 괜찮아요. 이게 세상에 나가면 돈이니까. 돈이고 인중의 병화에서 명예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요거를 내가 손상을 안 시키고 계속 내 거로 만들 수 있느냐 없느냐가 이제 관건이 되는 거지.
이게 자 보세요. 흔히 사주 보다 보면 이런 것들이 많이 헷갈리게 됩니다. 이게 근데 계절이 쫙 변했다, 그죠? 그 뭐 신대운이 있고 유대운이 있잖아요, 그죠? 이때 되면은 유대운에는 내가 힘을 받아가지고 인유원진이니까 그래도 이 나무를 까다듬으니까 내가 이때는 재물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근데 신대운이 내가 인신충을 딱 하잖아요, 그죠? 그때는 이 재물을 내가 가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신강약만 따진다 치면은 내가 약하니까 강해지는 대운에 내가 돈 번다 이러는데 안 그래요. 신대운에 이거 인신충을 딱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 돈이 내하고 똑같은 게 와서 이 나무를 다 잘라가 못 쓰게 만들기 쉽다는 거죠. 신과 유가 왔을 적에, 그죠? 신을 유월 됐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죠. 요거를 신이라고 보지 말고 위에 경이라고 이렇게 봤을 적에 이러면 계산이 좀 쉽겠죠, 그죠? 경이고 여기 갑이다 있잖아요. 갑인을 이렇게 봤다 했을 적에 봄에 내가 큰 나무를 봤잖아요, 그죠? 큰 나무를 봤단 말이지. 이거를 내가 여기서 물을 줘서 키우면은 내가 키우는 게 내 나무가 되는 것이고, 그죠? 근데 만약에 여기 정화가 하나 있다 이래 되면은 정화나 병화가 있다 치면은 내가 이 나무를 자르면은, 그죠? 이게 내 게 아니라 말이지. 이게 연결되지 않으면 내가 가져오지를 못해요. 돈을 받는 게 보세요. 두 가지가 있어요. 돈이잖아요, 그죠? 돈. 돈을 볼 적에는 뭐냐? 이 재하고 관을 하나로 봅니다. 이게 재관을 하나로 봅니다. 요게. 요거는 월급이고 요 직장이잖아요, 그죠? 요건 사업이라면 요 사업하는 거래처가 된단 말이죠. 그러면 뭐예요? 돈을 버는 게 두 개죠. 식상으로 해서 생계를 해서 내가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내 거로 만드느냐, 관에서 인으로 해서 문서로서 받아오느냐. 결국 뭐예요? 이 돈을 받아오려면은 문서가 됐든 식상이 됐든 연결고리가 있어야만이 그게 내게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아까 신에서 요 인을 봤을 적에 요 수가 있어야 이 나무를 내 거로 만들 수가 있다. 그건 뭐냐? 물이 있어야 이 나무를 키워야 나무가 계속 자라니까 내가 자르고 잘라도 이 나무는 안 죽고 내가 계속 돈을 벌 수가 있는 거란 말이지.
좀 이해됐죠?